건우 아래, 건우 아래.
점수, 점수. 점수, 점수. 안 올려?
까비.
Nice cut!
재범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Nice shot!
아, 재범이한테 까붙는다.
Nice! 아니, 이거 후반 가면 애들이 다 퍼지는데. Nice 패스! 까비, 까비!
돌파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Nice cut! 봐야지, 봐야지. 존나 신기하게 쓴다, 들어가서. 화이팅!
아, 숨차.
Nice!
까비.
Nice! Nice shot!
Good shot.
Nice! 점수 올렸어? 3점이었어, 방금?
2점, 2점. 이들이.
Nice!
아, 나 목에서 피만 나는데?
어, 나도 아까 그랬어. 아, 없다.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제발 마음 편하게 먹어, 마음 편하게. 지금 너무 부담감 너무 크게 느끼고 있어.
Mid-range. 천천히, 천천히.
Nice.
까비!
와.
호, 더럽게 안 들어가네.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Nice 수비. Nice.
Good shot!
Nice. 야,
왜?
홍콩 개지려.
Three, three, three.
하하.
Nice, nice.
Nice. 이어가자.
다시 어빙, 디어빙. 제일고 어빙.
Nice.
까비! 제일고 드로잔, 제일고 어빙, 제일고 커리. 다 망했어, 지금. 하나도 안 돼가지고. 올스타 팀인데. <laughs>
장현수 보여줘야지.
보여줘, 드로잔. 까비!
와. Nice.
Good shot!
Nice.
좋아, 좋아, 좋아.
Nice good.
Good shot! 천천히, 천천히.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Good shot! 임주훈 좋아, 좀 올라왔네, 드디어. 약속의 3쿼터.
스크린, 스크린.
Nice! Nice, 이민준!
아, 못 찍어버렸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ice. 지금 세리머니, 세리머니.
아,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고, 근데. 타임, 타임.
나이스. 따라간다, 따라간다.
나이스 패스.
Nice!
나이스.
Nice, nice. 따라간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어이구.
아, 까비.
까비.
Nice, nice.
나이스 수비.
Nice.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나이스 리버.
하나?
아, 까비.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42, 39초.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리버. 장현수.
아.
아.
아. 까비, 까비. 15초, 15초.
5, 4, 3, 2, 1.